안녕하세요. 저는 고려대학교 안암병원에서 유방암 환자의 항암 치료를 담당하고 있는 종양내과 박경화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현장에서 사실 의료보험이 되지 않아서 많은 환자에서 또는 적응이 되는 환자에서 전부 다 사용해보고 있지는 못하고 있습니다만, 이제 소수의 환자에서 사용해본 경험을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제 환자분 중에 2010년에 한 15년 되셨죠. 조기암으로 진단이 됐습니다. 2기로 진단이 됐고 최선의 치료를 했지만 내분비 보조요법 하시다가 채 4년이 되지 않아서 재발했던 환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재발 당시에 조직검사를 다시 했고 HER2는 2점이었고 제자리 부합 증폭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대로 국내에서 가용한 많은 항암 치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의료보험이 파슬로덱스와 팔보시클립이 의료보험이 돼서 치료를 했지만 생각보다 오래 가지는 못했고요. 그래서 이제 8번째 요법까지 사용을 하고 내분비요법도 2번 이상 사용을 하고 나서 저희 병원에 이제 전원을 오셨습니다. 저희 병원에 오신 이유는 이제 표적 치료제를 써보고 싶어서 유전자 분석을 해보고 싶어서 오셨습니다. 유전자 분석에서 PIK3CA mutation이 확인이 됐고 당시에 가장 최선의 치료였던 alpelisib 치료를 했지만 3사이클 만에 나빠지셨고요. 그 이후로 다른 항암제 치료를 유지를 하다가 이제 뇌전이가 생기게 되고 마침내 이제 엔허투를 썼던 환자가 되겠습니다. 경과대로 조금 보여드리면 이 환자분이 이제 엔허투 쓰기 전에 이렇게 심낭 주변에 pericardial effusion도 있었고요. Left flank에 soft tissue mass가 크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근데 엔허투 2사이클 만에 pericardial effusion이 없어지고 mass가 아주 크게 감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이제 내성이 생기긴 생겼어요. 9사이클 쓰고 나니까 pericardial effusion은 별로 안 늘었는데 여기 옆구리는 혹이 굉장히 커서 그런지 이제 heterogeneous 하면서 아마 잘 안 듣는 clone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굉장히 의미가 있었던 것은 이 환자가 뇌전이가 있었기 때문에 사실 엔허투를 선택을 했던 건데요. Brain에 이렇게 우측 소뇌를 거의 다 차지하고 있는 큰 mass가 있었고 대뇌에도 이렇게 multiple하게 이제 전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방사선 치료를 하고 엔허투를 2번 쓰고 나서 MRI를 찍었는데 크게 호전이 됐죠. 그래서 환자가 삐뚤삐뚤 잘 못 걸으시다가 이제 잘 걸어서 병원에 오시게 되었고요. 실제로 옆구리에 있는 혹이 나빠지는 순간에도 뇌 전이 병변은 이렇게 효과가 유지가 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환자는 이제 엔허투를 통해서 이 몸에 있는 종양이 많이 줄어드는 효과도 있었고, 결국 옆구리에 있는 종물은 다시 내성이 생겼지만 뇌에 있는 병변이 크게 줄어들면서 삶의 질이 확보가 되고 다음 치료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시간과 체력을 확보할 수 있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환자는 진단 시에 1기 환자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환자분들께 일기도 때로는 굉장히 무서운 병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는데, 이 환자는 progesterone receptor만 7점인 거의 triple negative breast cancer였죠. 그래서 초치료를 이제 시행을 하고 progesterone receptor에 준해서 AI를 썼던 환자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수술 후에 2년 2개월 만에 재발을 했고, 여러 가지 이제 치료를 하다가 결국은 third line으로 엔허투를 사용한 환자가 되겠는데요. 환자가 재발했을 때 이제 1기였는데 right supraclavicular lymph node, 뭐 internal mammary lymph node, lung 이런 데 다발성으로 전이가 돼서 굉장히 크게 충격을 환자가 받으셨습니다. 환자가 NGS에서 타겟도 없고 면역항암제 대상도 아니어서 paclitaxel carboplatin이라는 항암 치료를 이제 8주기까지 시행을 했습니다. 보시면 lymph node도 사이즈가 거의 많이 줄어들고 폐에 있던 결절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거의 완전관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항암제가 손발저림, 즉 말초신경병증이 너무 심해서 더 이상 치료를 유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이제 하고 있는 PARP inhibitor maintenance 연구에 들어갔는데 유지치료 7개월 만에 이제 어지럼증이 생겼습니다. 환자가 사실은 placebo controlled라서 이 연구에서 환자가 어떤 약을 드셨는지는 알 수가 없고요. MRI를 통해서 뇌전이가 이제 진단이 됐습니다. 사실 single lesion이었기 때문에 surgeon이 수술을 해보겠다고 해서 이제 Gamma Knife로 완전히 없어질 수 있는 사이즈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했는데 역시나 이제 기능을 고려하다 보니까 incomplete surgery가 됐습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radiosurgery를 했지만 아직도 enhance되는 mass가 남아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은 환자가 치료를 좀 쉬고 싶다는 걸 설득을 해서 젤로다라는 약을 좀 먹였는데 역시 나빠졌습니다. 그래서 다음 치료 옵션은 사실은 국내에서 이제 허가받은 sacituzumab govitecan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T-DXd가 있었고 우리나라에서는 AEC를 안 쓰면 그 다음에 eribulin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AEC를 <laughs> 써야 했고 또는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네 가지 옵션을 가지고 환자와 가족들과 상의를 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유전체 분석에서는 전혀 타겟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brain이나 새로 이제 조직검사 한 거에선 전부 다 이제 HER2 low 환자로 판명이 되었고요. 그래서 뇌전이가 있고 또 HER2 low고 경제적 상황이 엔허투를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T-DXd를 사용하기로 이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나빠졌을 때 이게 보니까 폐에 다시 병이 생겼었는데 엔허투 8주기 후에 사진을 보시면 폐 전이가 거의 없어졌고요. 림프절도 이제 거의 사라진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뇌전이가 있던 병변이 지금 거의 사라졌어요. 네, 여기 보시면 6주기 후에 병변을 보시면 조영 증강되는 병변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환자는 어저께 이제 10차 치료를 하고 가셨는데 현재로서는 영상에서 나오는 병변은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엔허투를 통해서 또 질병이 거의 다 컨트롤이 되는 그런 상황이 돼서 굉장히 도움이 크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기존의 HER2 항체 접합 치료제는 사실은 HER2 양성암에서도 progression free survival이 현재 2차 치료로 썼을 때 6개월에서 7개월밖에 안 나오는데 이 엔허투는 HER2 low에서도 이렇게 효과가 좋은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환자분들도 궁금해하시고 또 현장에서 치료를 담당하는 저희 의사들도 놀랍고 감사할 뿐인데요. 사실 이 두 가지 약제가 가지고 있는 스펙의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이제 backbone antibody는 똑같고요. HER2 antibody. 그런데 payload의 작용 기전이 다릅니다. 그래서 엔허투는 topoisomerase 1 inhibitor입니다. 저희가 early breast cancer에서 1차적으로 사용하는 유방암 항암 치료제 중에는 topoisomerase 1 inhibitor가 없습니다. 즉 재발한 환자에서 cross resistance가 없기 때문에 이제 더 잘 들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TDM1은 microtubule inhibitor를 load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payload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paclitaxel, docetaxel하고 같은 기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cross resistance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뿐만 아니라 drug antibody ratio라고 해서 항체 한 개당 가지고 있는 load 되어 있는 payload가 엔허투는 8개인데 반해서 TDM1은 이제 3.5개 내지 4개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tumor selective cleavage linker를 가지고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T-DXd는 tumor selective cleavable linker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tumor에서만 이 linker가 깨지기 때문에 이제 약물 전달력이 훨씬 좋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겠고, 뿐만 아니라 이 payload로 들어가 있는 항암제가 실제로 전달된 암세포뿐만 아니라 세포막을 diffusion해서 나와서 바로 옆에 있는 암세포도 함께 살상할 수 있는 bystander effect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들 때문에 이제 항암 효과가 훨씬 좋고요. HER2 low expresser에서 HER2를 발현을 조금 하는 암세포에만 전달을 해도 그 바로 옆에 있는 HER2 negative 암세포도 함께 살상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BBB를 효과적으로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이 엔허투는 효과가 굉장히 좋기도 하지만 치명적인 부작용도 있기 때문에 좀 경험이 있고 또 협진이 잘 되는 의료진에 의해서 사용이 꼭 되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이제 이상 반응이 간질성 폐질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환자분들께 폐렴이 생긴다고 하면 이제 가래가 나오고 열이 나고 그런 폐렴으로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렇지 않고요. 이렇게 간유리처럼 폐렴이 생기면서 마른 기침과 주로 발열, 약간의 호흡곤란 등을 호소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증상이 생기시면 바로 의료진께 말씀을 해주시도록 교육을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치료를 하는 과정에서도 흉부 엑스레이를 어떤 환자보다도 열심히 찍고 잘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증상이 없는 ILD는 대체로 영상에 의해서 이제 캡처가 되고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도 즉시 투약을 중단을 하고 스테로이드를 kg당 0.5 정도를 사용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엑스레이에서 없어질 때까지 또는 HRCT에서 없어질 때까지 계속 모니터링을 하고요. 발생일로부터 한 달 이내에 회복된 경우에는 같은 용량으로 사용을 할 수 있지만 회복하는 데까지 한 달 이상 걸리는 경우에는 한 단계 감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환자가 증상이 있는 상태에서 진단된 ILD, 즉 2등급 이상의 ILD는 당연히 이제 영구 중단 대상인데 즉시 투약을 중단하고 기존의 grade 1과는 다르게 kg당 1mg 정도의 스테로이드를 투여를 하고 있고 최소 2주 이상 투여를 하고요. 적어도 4주 동안 천천히 테이퍼링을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모니터링이나 관리 또 환자 교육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약을 시작할 때 환자분께 기침이나 호흡곤란, 발열, 그리고 새로 이상하게 호흡기 증상이 생긴다. 그럴 때는 반드시 이제 의료진에게 notify 하도록 교육을 하셔야 되고요. 엑스레이나 이런 그 lung sound 같은 거를 매번 이제 들어보셔야 되고, 의심이 될 때는 항상 HRCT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필요시에는 호흡기내과 전문의와 상의를 해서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위험성을 인지를 하고 미리 예방하고 빨리 detection을 해서 조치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이제 환자를 위해로부터 보호를 하고 또 결국은 오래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뭐 호중구 감소증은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topoisomerase 1 inhibitor가 워낙에 neutropenia가 상당히 생기는 약이고요.
호중구 감소증은 사실은 그렇게 많이 생기진 않지만 한번 생기게 되면 이제 grade 3일 때는 같은 용량으로 유지가 되지만 grade 4가 생기면 한 단계 감량하는 것이 환자를 위해서 이제 안전한 투약이 될 걸로 생각이 되고, 더구나 febrile neutropenia가 있었을 때는 당연히 한 단계 감량을 해야 합니다. 혈소판 감소증은 흔한 일은 아닙니다만 간혹 생깁니다. 그런데 저는 오히려 혈소판 감소증이 이제 많이 생기는 것보다는 사실은 뭐 grade 2 정도밖에 안 되는데 약을 섣불리 감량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요. 이 가이드라인에 보시면 3등급은 어느 정도냐면 25,000개에서 5만 개 사이예요. 이 정도는 사실은 종양내과 환자에서 출혈성 소인이 생기기는 굉장히 어려운 수치가 되겠습니다. 특히 뭐 아주 고령 환자라든지 항혈소판제나 이런 걸 드시는 환자가 아니라면 대체로 안전하게 이제 회복 후에 같은 용량으로 투여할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4등급, 즉 25,000 미만까지 떨어지는 경우에는 그 다음 한 단계 용량을 감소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한 6만, 7만 개 정도로 떨어졌던 환자를 그 다음 단계에서 바로 감량하는 것은 조금 너무 빨리 감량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세포독성 항암제하고 가이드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한 번 더 attention 하시기를 저는 권고드립니다. 좌심실 기능 부전이 이제 backbone이 HER2 antibody이기 때문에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early breast cancer에서는 LVEF가 baseline에 한 45% 정도면 투약을 보류하라고 돼 있는데, 대체로 metastatic setting에서는 45% 이상인 경우에는 투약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3, 4개월 간격으로 계속 모니터링을 해야 되고요. LVEF가 40에서 45%로 detection이 된 경우에는 환자 투여 전 수치에서 10% 미만 감소고 절대치가 이제 그렇게 많이 감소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투여를 지속하고 3주 이내에 LVEF를 평가를 반복을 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투여 전 수치에 비해서 이것이 10에서 20% 이상 감소한 수치라면 투여를 중단해야 되고요. 역시 3주 이내 재평가를 해서 회복이 되면 동일 용량으로 투여가 되고 그 이내로 10% 이내로 회복되지 않으면 투여를 중단해야 됩니다. 그래서 early breast cancer에 비해서는 조금 너그러운 편이지만 심장내과나 심장기능 평가하는 검사실과의 긴밀한 협력이 없으면 사실 환자를 제때 manage하기가 상당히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LVEF가 40% 미만으로 떨어지거나 baseline에서 20%를 넘게 초과해서 떨어진 경우에는 당연히 당장 투여를 중단해야 되고요.
3주 이내 LVEF를 평가를 반복을 하고 또 그래서 40% 이상으로 회복이 되지 않고 또 20% 초과하는 절대치 수치가 감소가 계속 지속되는 경우에는 역시 영구 중단해야 됩니다. 또 symptom이 있는 congestive heart failure로 진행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영구 중단을 해야 됩니다. 사실 정상 성인에서 LVEF가 40%대로 보고가 되는 것은 정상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이런 HER2 directed therapy를 하는 환자에서는 EF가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면 빨리 심장내과 전문의랑 상의를 해서 미리 beta blocker라든지 이런 약들을 사용을 하면 더 이상 떨어지는 것이 예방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역시 심장에 대한 안전성도 cardiologist와의 긴밀한 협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점점 고령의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고령 환자에서 용량 조절을 해야 될지 선생님들 궁금해 하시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65세 이상이라고 해서 기계적으로 용량 조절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번 치료를 해보고 환자가 견디는 정도에 따라서 조절을 하고 있고요. 물론 80세 이상의 초고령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간과 신장 기능이 이제 조금 떨어져 있는 환자들을 가끔 저희가 만나게 되는데요. 경증의 간장장애, 즉 Child class A 정도의 liver cirrhosis가 있는 환자에서는 큰 문제 없이 이제 투여가 가능하고요. 그렇지만 B, C에 해당하는 중등도 이상의 간장애가 있는 환자에서는 실제로 아직 데이터가 많지가 않아서 정말 조심스럽게 치료를 해야 되고 C 환자에서는 정말 정말 조심스럽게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저는 콩팥 기능이 이제 많이 나쁜 환자에서는 아직 경험이 없는데요. 경증 신장장애가 있는 환자에서는 용량 조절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중등도까지 문제가 없고요. 그런데 중증의 신장질환, 그러니까 여기서 카테고리를 어떻게 나누냐면 eGFR이 이제 30인 경우, 30에서 60인 경우, 60 이상인 경우 이렇게 rough하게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30에서 60 사이까지는 큰 문제 없이 투여가 가능한 것 같고요. eGFR이 30보다 떨어진 환자에서는 아직 데이터가 별로 없기 때문에 아주 신중해야 된다고 가이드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경험이 없습니다. 네, 이미 뭐 가이드라인에서는 요새 새롭게 개발되고 있는 여러 표적 치료제나 그다음에 항체 약물 접합제의 적용을 적극적으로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NCCN 가이드라인이 이제 미국의 가이드라인인데 호르몬 수용체 양성 HER2 음성에서 보시면은 first line으로 germline BRCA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표적 치료제 내지는 chemotherapy를 권고를 하고 있지만 second line에서는 HER2 low에서는 우선적으로 이제 엔허투를 권고를 하고 있고요.
그렇지 않은 환자에서는 sacituzumab govitecan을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벌써 2차에서 ADC가 표준 치료로 preferred regimen으로 권고를 하고 있고요. 또 triple negative에 해당하는 hormone receptor negative HER2 negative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first line의 면역항암제 대상이 되는 환자는 그렇게 하도록 하고, 또 second line에서 germline mutation이 없거나 HER2 low에서는 엔허투를 우선적으로 이제 고려를 하고 있고, 나머지에서 sacituzumab govitecan을 사용을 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ESMO 가이드라인은 이제 유럽 가이드라인인데 호르몬 수용체 양성 전이성 유방암 환자에서 이제 가이드라인을 보시면 여기 박스 색깔이 조금씩 달라서 선생님들께서 보시기 복잡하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제 설명을 따라가 보시면 1차 치료에서 호르몬 수용체 양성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CDK inhibitor 플러스 endocrine therapy를 사용을 하고, 그렇지 않은 환자에서는 chemotherapy를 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이제 나빠지는 경우에는 유전체 분석을 통해서 germline mutation이 있는지 somatic mutation이 있는지를 이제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표적 치료제에 해당이 되면 표적 치료제를 쓰고, endocrine을 쓸 수 있으면 쓰고, 그렇지 않으면 이제 엔허투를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hemotherapy를 먼저 쓰던 환자도 HER2가 low고 endocrine을 가기가 어렵다면 사실 엔허투를 바로 2차로 사용을 하는 것을 권고를 하고 있고요. 그 endocrine에 fail한 환자에서 endocrine therapy가 더 이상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다른 표적 치료제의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면 바로 HER2 low인지를 판단을 해서 엔허투를 사용을 하고, 엔허투 사용하고 나서 sacituzumab govitecan을 사용을 하든지 아니면 다른 chemo를 하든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보라색 진한 박스만 우리나라에서 의료보험으로 사용이 가능한 거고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허가는 돼 있지만 의료보험이 안 되는 박스가 이렇게 연한 색깔의 박스에 이제 빨강색으로 outline이 된 것들입니다. 대부분 허가만 돼 있고 급여가 되지 않고 있고요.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지 않은 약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나라 환자에선 아직도 이렇게 unmet needs가 상당히 있고, 또 이 유전체 분석도 보험이 많이 되지 않고 있어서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 되겠습니다. 호르몬 수용체 음성인 이제 triple negative breast cancer에서도 ESMO 가이드라인에서 똑같이 유전체 분석을 해서 PD-L1 expression이 있는지를 보고 판단을 하라고 하고 있고, 면역항암제의 대상이 되지 않으면 chemotherapy를 하도록 돼 있고, 또 germline mutation이 있으면 이제 표적 치료제를 olaparib을 먼저 쓰도록 하고 있습니다. chemotherapy에 한번 fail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HER2 low인지를 판단을 해서 이제 엔허투를 먼저 쓰도록 돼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뭐 일반 항암제를 이제 사용을 하도록 돼 있습니다. 여기서 엔허투가 이제 sacituzumab govitecan보다 조금 아래쪽에 권고가 되고 있는 것은 이제 triple negative에서는 sacituzumab govitecan이 dedicated clinical trial이 3상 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DESTINY 04는 호르몬 수용체 양성과 음성을 모두 포함한 연구였고요. 이 SG는 이제 그 트로델비라고 알려져 있는데 3상 연구를 통해서 efficacy를 증명했기 때문에 이제 우선 권고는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 한 번의 치료에서 fail한 경우에 HER2 low인지 아닌지를 판단을 하고 그 다음에 엔허투를 HER2 low에서는 사용을 하는 것은 여기서도 당연히 우선 권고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는 대로 우리나라에서는 triple negative에서는 일반 항암제 빼고는 하나도 보험이 되지 않고 있고 들여오지 않은 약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ESMO 가이드라인의 Pan-Asian adaptation을 위한 가이드라인이고요. 상당히 빠른 시점에 HER2 low인지를 판단을 해서 endocrine therapy나 표적 치료제 대상이 되지 않으면 호르몬 수용체 양성에서 이제 엔허투를 사용을 하도록 권고를 하고 있고, 또 triple negative에서도 HER2 low라면 엔허투를 쓰도록 이제 똑같이 ESMO 가이드라인하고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전 세계적으로 metastatic breast cancer의 치료의 패러다임은 이제 굉장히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전이성 유방암에서 호르몬 수용체 양성, HER2 양성, triple negative 이렇게 분류하던 것을 HER2 타입, 그리고 HER2 low, HER2 ultra low, HER2 negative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해서 실제로 HER2 low 내지는 ultra low, HER2 제로에서는 호르몬 수용체 양성에서는 endocrine therapy를 우선 해보고 안 되면 chemotherapy로 가는 시점에서 사실은 엔허투를 사용을 하도록 하고 있고요. 특히 HER2 ultra low에서는 endocrine therapy 한 두 번 정도 이후에 바로 DESTINY 06 데이터를 통해서 엔허투를 갈 수 있는 근거가 생겼습니다. 아직 국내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허가사항이 없는 상황이고요. 실제적으로 이렇게 패러다임이 좀 복잡해지고 이제 ADC를 우리 환자들이 일반적인 chemotherapy를 많이 사용하기 전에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생겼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진료실에서 제가 만나는 전이성 유방암 환자의 가장 많은 환자가 호르몬 수용체 양성 환자가 되겠습니다. 저희가 CDK4/6 inhibitor가 나오면서 정말 세상이 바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래서 환자들이 이 약을 통해서 삶의 질이 확보가 된 상황에서 한 몇 년째 같은 치료를 하고 직업생활과 가정생활을 잘 유지를 하고 자녀를 키워내는 그런 새로운 역사를 이제 만들어냈었는데요. 이런 치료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환자들이 이 치료에 내성이 생기게 되면 굉장히 크게 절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들의 소망은 뭐냐면 가능하면 머리 빠지고 부작용이 심한 일반 세포 독성 항암제를 좀 밀어내고 늦게 하고 싶다라는 게 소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CDK4/6 저해제 이후에 굉장히 많은 약들이 개발이 되고 있어요. 새로운 내분비 치료, 더 효과가 좋은 내분비 치료, 그리고 더 좋은 표적 치료제, 그리고 CDK4/6 아니고 CDK4/6 내성 생긴 환자에서 4만 타겟하는 약, 또 새로운 면역항암제, ADC, PIK3 inhibitor 굉장히 많이 개발이 되고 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환자들이 삶의 질이 높은 생존기간 연장, 또 그를 통해서 더 의미 있는 삶의 시간을 더 연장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는 새로운 엔허투를 새롭게 분류된 HER2 low 환자에서 어떻게 적용을 할 것인가. 저는 키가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는 병리 검사실에서 이 환자들의 분류를 정확하게 해주시는 것, 또 하나는 약에 대한 접근성입니다. 그래서 병리 검사실은 굉장히 수고로운 일이 더 하나 생겼습니다. 기존에 HER2 negative로 쫙 밀어붙이던 환자들을 세분해야 되는 숙제가 생겼고요. 한 명의 환자라도 더 치료제 베네핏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그런데 그 검사 결과는 역시 굉장히 객관성이 있어야 되고 타당성이 확보가 돼야 되고 검사실 간의 일치도도 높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여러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이 효과가 좋고 환자들의 의미 있는 삶의 연장을 할 수 있는 이 약이 환자들이 치료를 잘 받을 수 있도록 급여가 되는 것, 이것이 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